안녕하세요. 여기는 제주도 한라산 밑자락에 있는 원앙폭포입니다. 다 보시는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지금 한번 쭉 한번 내려가서 원앙폭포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원앙폭포에 도착했습니다. 어, 물이 아주 맑아 보입니다. 저렇게 뭐 정방폭포나 천지연 폭포처럼 크진 않지만은 저렇게 폭포물이 흘러내리고 있어요. 오히려 정방폭포나 천지연 폭포보다 규모는 훨씬 작지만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. 어, 물이 아주 맑네요. 아주 시원하겠는데요. 옛날에 라오스에 갔을 때 그 블루라군을 보는 느낌이에요. 물론 블루라군보단 여기 있는 물이 훨씬 시원하고 훨씬 깨끗합니다. 한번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죠. 뭐 규모가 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오, 한 번은 와볼만 해요. 이렇게 오는데 힘들진 않아요. 보면은 버스 정류장 돈내코라는 정류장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자동차로 오시는 분은 더 편하게 올 수가 있고요. 그래서 버스로도 접근하기 때문에 버스 내려서 한 이십 분 정도, 길면 삼십 분 정도 걸으면은 여기에 도달을 합니다. 이걸 보고서 돈내코 계곡으로 갈 겁니다. 다시 이제 올라갈 건데요. 오는 길이 힘들진 않아요. 이렇게 뭐 계단 많이 오르거나 그럴진 않아도 어르신들도 오시기에는 괜찮습니다. 오늘 좀 구름이 껴있긴 하지만 비는 내리지 않아요. 오히려 구름이 좀 껴있지만 맑은 하늘도 많이 드러나 있거든요. 저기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물이겠죠. 아, 대단하네요. 시원해 보입니다. 아우, 그냥 보고만 있어도 시원해요. 예, 이렇게 원앙폭포 한번 보셨고요. 이제 잠시 후에 또 돈내코 계곡으로 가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